안녕하세요. 종로 창신부동산의 박정아입니다. 예, 오래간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습니다. 오늘 저는요, 강릉에 와 있고요. 오늘의 소개해드릴 물건은요, 이렇게 사 차선 도로가 접해져 있는 펜션 세 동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아, 차량 소통이 많아서요. 많이 시끄러우네요. 일단은 일 층 상가에 먼저 들어가서 예, 안을 보면서 상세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으로 들어가시면요. 예, 상가로 꾸며, 꾸며지진 아직 않았고요. 예, 오른쪽으로 보시면 남녀 화장실이 구분되어져 있고요. 식당으로 아마 사용을 하시게 되면 예, 주방으로서의 기능을 할 장, 장소인 듯 합니다. 마무리는 아직 다 되어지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일단 천정이 아주 높습니다. 시원하네요. 그리고 바로 보이시는 이 공간은요. 아, 상가를 하시게 되면 아주 매력 있게 쓰실 수 있는 메리트 있는 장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평수는 한 이삼십 평 내지 되어져 보입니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요즘에는 이렇게 벽면이나 천정을 그대로 살려서 인테리어를 하시는 것이 트렌드가 되었더라고요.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일 층 상가 칠십 평입니다. 그리고 이 층은 복층 구조로 되어진 다섯 칸의 펜션이 되겠습니다. 자, 나오시면요. 이렇게 바로 손님들이 오시면 바깥에서 차도 드시고 담소도 나누실 수 있도록 이렇게 데크가 저기까지 다 되어져 있습니다. 네. 삼백, 대지 삼백십 평에 일 층 상가 육십 평, 이 층 펜션 육십 평의 건물이 첫 번째 건물이 되겠고요. 자, 들어오시는 차량은 요리로 이렇게 들어오셔서 워낙에 주차 공간이 넉넉합니다. 넓은 주차 공간을 확보하고 있으니까요. 네, 그리고 이 층 펜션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건물로 예, 가보시겠습니다. 이 층 펜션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되겠고요. 걸으면서 소개를 드리고자 하니 화면이 좀 흔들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바깥으로 여기도 역시나 데크가 이렇게 다 되어져 있고요. 이 건물은 대지가 삼백오십 평이고요. 일 층 상가 칠십 평, 이 층 펜션, 펜션이고요. 펜션 역시 복층 구조로 되어진 예, 다섯 칸의 펜션이 되겠습니다. 저쪽에 아까 문이 잠겨져 있더라고요. 예, 제가 데크를 보여드리고자 끝까지 가봤던 거고요. 다시 요리 돌아가셔서 들어가는 문이, 아, 저 그러면 주차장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건물 소개시켜드렸던 주차장도 보시고, 예, 삼백오십 평의 예, 주차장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쪽에는 이제 나중에 또, 예, 놀러 오신 분들 담소 나누실 수 있는 그러한 또 바깥 장소가, 이용하실 수 있는 장소가 되겠지요. 주차장이고요. 이렇게 선은 그어 놓으셨지만 한 분이 주인이 되실지 또 한 분께서 세 동을 다 예, 매매를 하실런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예, 선을, 주차장 선을 그어놨습니다. 좀 이해를 돕고자 그냥 말씀을 드렸고요. 자, 삼백오십 평의 뒷면입니다. 그리고 자, 여기서 들어갈 수가 있을런지 모르겠습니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앞에서 열고 들어갔던 것 같은데요. 자, 들어갈 수 있겠습니다. 삼백오십 평의 일 층 상가에 들어왔습니다. 오른쪽으로 보시면요, 여기는 화장실이 예, 반대편으로 되어져 있네요. 그리고 역시나 주방을 꾸밀 수 있는 아마 장소로 남겨둔 곳인 것 같고요. 자, 이 안에 들어가시면 아, 화장실을 여기도 한 곳은 양쪽에 다 열려 있네요. 예, 여자 화장실과 자, 돌려서 보시면요, 남자 화장실이 되겠습니다. 자, 완벽하게 이렇게 다 깨끗이 예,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여기 위로 보시면 예, 여기에는 앞서 소개시켜드린 물건에는 있는 예, 이 층에 그 철 계단 구조는 없네요. 네, 다시 요리 돌아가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삼백오십 평의 일 층 상가 칠십 평을 보셨습니다. 그럼 요 밑으로 내려가셔서요. 저 보이시는 건물 세 번째 건물이 되겠습니다. 대지 사백 평에 일 층 상가 칠십오 평, 이 층도 상가로 칠십오 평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역시도 주차장이 아주 넓습니다. 이렇게 넉넉한 공간이 되어져 있고요. 여러 대의 차량이 몇십 대의 차량이 들어와도 다 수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가 문이 열려 있는지, 여기가 뒷면이거든요. 도로는 여기 앞으로 보이시는 곳이고요. 예, 출입하실 수 있는 곳이고요. 이 출입도 자리가 넓어서, 공간이 넓어서 편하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요 뒤로 가셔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건물은 대지 사백 평에 일 층 상가 칠십오 평, 이 층 상가 칠십오 평으로 되어진 그러한 건물이 되겠습니다. 화면이 조금 흔들렸지요? 문이 힘이 세네요. 자, 일 층 상가로 들어왔습니다. 어이구. 자, 저쪽으로도 입출입 하실 수 있는 문이 있고요. 바로 펜션으로, 아, 펜션이 아니라 이 층으로 올라가실 수 있는, 예, 계단이 있는 그 문이 되어져 있고요. 이렇게 앞으로 보시면요. 예, 여기는 유리문이 많아서 더 시원합니다. 천정 역시 높습니다. 마무리를 아직 더 공사를 하셔야 되는 곳이고요. 그리고 여기 출입문이고요. 여기 역시도 아까 제일 처음에 보여드렸던 그러한 공간이 있네요. 예. 아, 저는 은근히 저런 공간들이 매력이 있더라고요. 예. 여, 이 공간은 한 이십 평, 예, 남짓 되어져 보이네요. 예, 또 다른 공간으로 잘 활용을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예, 이렇게 제가 들어온 곳이 되겠고요. 저기가 문이 닫혀 있더라고요. 이쪽으로 나가 보겠습니다. 어, 문이 힘이 셉니다. <laughs> 이렇게 나와서 보시면요. 정다운 이웃도 있으시고요. 저기로 보이시는 소나무 숲 뒤가 경포 호수입니다. 그리고 아, 나무들도 멋지네요. 예, 저렇게 텃밭 공간도 있고요. 주차장이 널널해, 넉넉해서 어른들 말씀은 널널하다고 <laughs> 얘기를 하시는데 저도 그랬네요. 잠깐. 예, 넉넉하기 때문에 한 여러 차량의 수십 대 충분히 수용을 하실 수 있는 그러한 공간이 되겠습니다. 예. 자, 그러면 이렇게 들어오시는 길도 보여드리고요. 자, 이 앞에 화면을 보여드리지 않은 것 같아요. 촬영을 안 해드린, 예, 앞으로 가서 앞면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워낙에 차량 소통이 많고요. 이미 예, 경포 항토마을이라 해서 나인원 펜션으로 예, 유명한 곳이 되었습니다. 강릉의 명소랄까요? 저도 한번 놀러 오려고 나인원 예, 펜션을 예, 저도 본 적이 있어서 잘 소개를 해 놓으셨더라고요. 근데 안에 내부도 정말 펜션 안에 내부도 예, 예쁘게 꾸며 놓으셨습니다. 이렇게 예, 바깥 공간을 보시면 되겠, 되시겠습니다. 자, 이 앞에도 공간이 넉넉합니다. 충분하지요. 이 앞에만 차량을 대도 아마 식, 식당이나 편의점이나 커피숍으로 자리를 내놓으셔도 주차할 곳이 없어서 애로점은 없으실 것 같아요. 그러면 다시 요 뒤편에 위로 가서 세 채의 모습이 다 보일 수 있도록 가서 설명을 마무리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사 차선 도로로는요, 경포 해변도 가깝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주문진과 정동진을 지나가는 길이라 말씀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예. 요 뒤로도 이렇게 펜션이 형성되어져 있는데요. 이 물건은 따로 제가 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중간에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저 물건은요, 대지 삼백십 평에 일 층 상가 육십 평, 이 층 육십 평으로서요, 복층 구조 펜션 다섯 칸이 있습니다. 그리고 요 두 번째 물건은요, 삼백오십 평에 일 층 상가 칠십 평, 이 층 똑같이 복층 구조로 다섯 칸의 펜션이 되어져서 칠십 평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연면적 백사십 평, 백이십 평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 두 건물은 저 상가를 세를 놓으실 경우에는요, 보증금 삼천만 원에 월 삼백만 원의 수익을 내실 수 있는, 예, 받으실 수 있다라고 그렇게 사장님께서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 밑으로, 예, 저 마지막 건물은요, 대지 사백 평에 일 층 칠십오 평, 이 층 칠십오 평 해서 백오십 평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상가로 내놓으셨을 때는요, 보증금 오천만 원에 사백에서 오백의 수익을 창출해 내실 수 있는 그러한 펜션이 되겠습니다. 자, 각각의 그럼 금액, 금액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백 평은 십일억입니다. 매매 가격이 십일억이고요. 융자가 육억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삼백오십 평은요, 매매 가격이 십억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융자가 오억이 되겠습니다. 아, 잠시만요. 수정해 드릴게요. 대지 삼백오십 평의 건물은요, 십일억이 되겠고요. 융자는 오억이 가능하시고요. 자, 삼백십 평은요, 십억이고 융자가 오억이 가능하십니다. 펜션 물건에 관심 있으신 분 많은 연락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유월 팔일 저녁 여섯 시 삼십 분에 저희 종로 창신부동산에서 여기서 설명회를 개최합니다. 펜션 운영에 관심과 또 강릉에 관심을 갖고 계신 분들, 또 우리 나인원 펜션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예, 우리 사장님께서 고기를 대접해 주신다고 하셨거든요. 나들이 삼아서, 음, 놀이 삼아서 외출 한번 하시면 저희를 찾아주시면 어떨까 싶으네요. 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두서없이 말씀드렸습니다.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